Street, there's a good Chinese, stays open till two. You can always tell a good Chinese by its
A lifetime watching it slip away. Battle
The door.
That's
line,
You can tell a good Chinese by
you can always tell a good Chinese by its having the
caught in the
the bottom third
bottom third of the door handle.
picture frame. I could try to wipe my mind, but it still wouldn't erase the ache. It lives here in my veins.
아, 너무 더워.
I was sure that you keep.
아, 진짜 날씨가 아, 너무 덥네요. 날씨가 진짜. 오늘 오리고 있는 거는 귀여운 고양이. 고양이는 귀여운데 날씨는 안 귀여운 이 상황 어쩌면 좋을까요? 그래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지금 해야 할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서. 아, 너무 더워. 아, 여름 안 올 것처럼 굴더니 이렇게 여름이 세게 올 줄이야. 정말 못 살겠구만. 여름 때문에. 음, 더워. 아, 너무 덥다. 더운데 콧물이 나네. <laughs> 어, 이, 여기 너무 더워서 얼른 얼른 올리, 올리려다 보니까 여기 보여요? 약간 어긋났는데 밖은 난리 났네. 아, 며칠째 폭염이에요, 폭염. 진짜 너무 덥네요. 너무. 아, 진짜 진짜 너무너무 덥다. 최대한 <laughs> 에어컨 안 틀어보려 했는데 아, 안 틀 수가 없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덥지? 신기할 따름이네 진짜. 여름이 좀 안 온다 생각했거든요. 이번 여름은 좀 있는 듯 없는 듯 이렇게 지나가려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왜냐면 겨울이 조금 더 길었어요. 평소보다 제 체감상으로. 그래서 그러려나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엄청난 열기를 몰고 오네요. 거기다가 사실 요새 확진자라고 부르면 좀 그러려나? 그 코로나가 아직도 심해요. 너무 심하고 지금은 또 델타 바이러스 이런 것 때문에 거의 오늘만 해도 천육백 명대를 조금 넘어섰죠. 이제 무서울 정도로 확진자가 많아서. 근데 곧 있으면 저희 결혼이란 말이에요. 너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진짜 무사히 잘 마치겠죠? 저희 결혼, 결혼? 다행히 결혼이 서울에서 하는 게 아니라서 한편으로는 다행이 아닐까 싶긴 하는데 모르겠네요. 아무리 비수도권에서, 저희는 비수도권에서 할 거거든요. 근데 아무리 그런다고 해도 지금 불안, 불안한 상태라 무사히 결혼식도 하고 무사히 제주도도 가고 이러면 좋겠네요. 제주도에서도 많은 예쁜 거 담아올게요. 카메라를 챙겨갈 거니까 결혼식도 예쁘게 잘 마무리되면 좋을 텐데 좋은 일들만 이제 좀 생겼으면 좋겠는데 제 마음대로 잘 안 되니까 그게 슬픈 거죠. 어라? 오늘 안 잡혀주네. 아, 당황스러운데.
Tell me I'm the one you want. Tell me I'm the reason your heart beats and it won't stop. I wanna be the feeling you've been after all your life. Baby, is it too much to ask for a love just like that? The kind that never goes away. See forever in a day. I wanna be somebody who makes somebody else.
결혼 준비를 할 때 남자분들은 아마 구두 정도를 준비할 텐데 여성분들은 대부분 준비를 다 해줍니다. 그런데 따로 해야 되는 준비가 있더라고요. 브이로그가 아니라 뭔가 소개하는 거네요. 그래서 저는 좀 몇 가지를 샀어요. 브이로그긴 한데 이건 어쩔 수 없이 유니클로 제품을 사버렸습니다. 되도록이면 아직도 괜한 괘씸함이 안 쓰려고 하는데 이 거들이 여기 아니면 해외 배송 이렇더라고요. 근데 지금 해외 배송을 기다릴 수 있지는 않아서 일단 이거를 샀고요. X small, small, M, large 뭐 그렇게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일단은 너무 답답하기도 싫어서 small 정도로 샀는데 맞겠죠? <laughs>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맞으리라 생각하고 이걸 샀습니다. 모양은 이제 이렇게 약간 속바지 느낌이에요. 이렇게 속바지 모양이고요. 가격은 구천구백 원인데 저는 배송비까지 내서 만 이천구백 원인가 정도로 샀어요. 그리고 하나 더 준비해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실리콘 브래지어예요. 근데 실리콘 브래지어를 저번에 샀던 거를 쓸까 생각을 했었는데 요거 하시는 브래지어 모양이 앞에 후크가 있는 거더라고요. 근데 후크 있는 제품을 제가 쓰고 있진 않아서 그냥 샀어요. 아, 되게 크구나. 어머나, 세상에. 이건 되게 크네요. 이렇게 큰, 그냥 진짜 브래지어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신 이제 여기 앞에 후크가 있다는 점. 네, 제가 산 거랑 다르게 전반적으로 전부 다 실리콘이에요. 이렇게. 이거를 준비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많이 사용하겠죠? 아마? 이렇게 이거랑 거들 두 개로 저는 준비하고 끝. 하, 결혼이 곧이에요. 근데 지금 아, 코로나 너무 높아져서 지금 큰일이에요. 어찌하면 좋을지 진짜.
비디오 Inspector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비디오의 속성 값을 바꾸는 거는
I wanna know somebody out there.
Is glad that they have me, have me. Oh, wanna call somebody mine who can see the good I can't see. Wanna know somebody's eyes, 'cause they're only looking at me. I wanna be
두 개 색깔 차이 보이세요? 하얗고 엄청 엄청 하얗고 엄청 엄청 누리끼리해졌네. 와, 이거 딱 이제 육 개월 쓴 건데 와, 차이가 난 많이 나는구나. 아, 내가 진짜 오래 썼긴 썼구나. 반짝반짝. 와, 진짜 반짝반짝. 갑자기 새 폰 같네.
somebody else happy, happy. Oh.
새 케이스로 바꿨지만 엉망진창으로 꾸며버린. 즐거우면 됐지 뭐. 내가 즐거웠으니까 됐다. 아, 오늘 너무 덥네요. 지금 열섬현상 때문에 막 미친 듯한 폭염이라고 하는데 아, 진짜 미친 듯한 폭염이에요. 에어컨 없, 안 키면 살 수 없고 지금 일단 에어컨 안 켜서 그런지 너무 더운데 오늘 눈 뜨자마자 침대가 땀에 쫙 젖어 있어서 진짜 너무 덥다. 어쩜 이렇게 덥지? 거기다 조금 안 좋은, 저한테 안 좋은 소식은 옷을 못 샀다는 거예요. 옷을 원래는 이제 다양한 원피스를 샀어요. 아무래도 신혼여행 가는 거니까 좀 예쁘게 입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거든요. 근데 이제 다 무산이 됐죠. 아, 좀 더 일찍 주문했어야 하는 제 불찰도 있지만, 그쵸, 제 불찰이 크죠. 근데 일단은 요즘 배송이 이렇게 늦게 될 줄은 몰랐어요. 배송이 막 해외 배송처럼 이 주 걸린다는 거예요. 원래는 그냥 뭐 사면 한 적어도 일주일 안에 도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가볍게. 근데 문의하기 페이지를 보는데 갑자기 오싹한 거예요. 이거 뭔가 잘못됐다 싶어서 전화를 해서 물어봤더니 상세 페이지에서 그렇게 안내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뭐 상세 페이지를 제가 못 찾겠고 어, 뭐 어디에 그게 적혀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저는 그런 걸 못 받고 문의 페이지에 그런 배송 관련이 많길래 이제서야 알게 됐다. 사, 오일 정도 걸린다는데 나는 어느 정도 걸리냐 했더니 저는 결코 사, 오일 안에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어, 한 일주일은 넘어야 되고 그것도 부분적으로고 나머지도 전체 배송은 한 이 주 뒤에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수입 의류라고. 저는 이렇게나 오래 걸리게 되는 의류는 처음 시켜보거든요. 그래서 그냥 포기하기로 했어요. <laughs> 취소해 주시겠다 해서 물론 지금까지 취소를 안 해주시고 계셔서 좀 불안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아무튼 취소해 주시기로 했고 음, 덕분에 두 개 정도는 다른 데 시켰거든요. 그거는 오고 있는 중이라 그게 좀 다행이긴 다행이야. 조금 아쉽지만 이제 신랑은 그냥 시키고 나중에 데이트 때 입으면 되지 않느냐 이러는데 그런 마음 있죠. 아, 이 옷은 뭐 신혼 갔다 오고도 입겠죠. 입, 입을 옷이겠지만 물론 한 번 입고 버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기분이 있죠. 첫 번째 개봉을 어디서 입었느냐 이런 거. 에휴, 쉽지가 않네요. 그래요. 뭐 사실 옷보다도 무사히 결혼식 마치는 게 가장 크긴 하죠. 네, 제발 제발 아, 제발 별일 없이 그냥 무사히 결혼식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옷은 뭐 이것저것 있는 거 다 챙겨가보면 되겠죠? 와, 진짜 지금 저는 아이스크림의 모습을 겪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덥고 어지럽고. 인간 아이스크림.
Don't wanna hide, but I like my black shadow. I enjoy the sun.
오늘 드디어 아 이렇게 옷을 이렇게 빨리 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하나는 결국 취소 요청을 했고요. 아무래도 좀 직접 가서 좀 옷을 살까 싶고 다행히 이렇게 옷을 두 개나 왔어요. 두 개 왔는데 아, 조금 충격이네요. 지금 머리카락이 여기 있거든요. 아무튼 이게 예뻐서 샀는데 이걸 사면서 이거랑 페어로 입을 옷을 같이 샀던 건데 그 옷이 뭐 안 된다니까 어쩔 수 없이. 아, 큰일이다. 근데 이 옷이 되게 더운 소재구나. 결코 시원한 소재가 아닌 게 좀 큰일이네. 이렇게 이런 옷입니다. 제가 너무 더위를 타가지고 이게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옷, 구멍이 뽕뽕 다 뚫린 옷 예쁘겠죠? 근데 지금 못 입을 것 같은데 이거 들고 되려나? 아, 걱정되네. 아무튼 걱정되는 옷 하나. 걱정되는 옷이랑 다르길 바라는 이 옷은 괜찮으려나? 빨리 와줘서 너무 좋긴 한데 쪼글쪼글 해서 어떡하지? 너무 쪼글쪼글한데 빨아야 하나? 이렇게 옷 뒤에 또 원피스 형태, 주름 치마 원피스 형태인데 아, 너무 쪼글쪼글해서 빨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마침 딱 하필이면 지금 세탁기를 돌렸거든요? 멈추고 이걸 넣는 게 낫겠죠? 그렇겠죠? 음, 빨는 게 낫겠지? 아, 이것도 근데 시원한 소재가 아니다. 다 시원한 소재가 아니라서 걱정이네. 이 반짝이는 폴리에스테르 소재 어떡하지? 아, 제 옷들이 와서 만족스럽습니다. 오, 빛이려나. 음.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아, 오늘 후덥지근하더니 결국에 이렇게 비가 내리네요. 한편으로 지금 아, 이 비로 우리 결혼식 때는 비가 안 왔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기도. 난 빨래를 돌렸는데 어떡한다. 복잡 미묘한 마음은 어떡하나. 복잡복잡.
Gone comes my black shadow, and I don't wanna lie, but sometimes it's alright, and I'm feeling high when I go down. Comes a black shadow. Yeah.
주겠지만 덥게 이런 폭염, 폭염도 붙여주고 그나마 이제 이걸 찍어라. 짠! 그래도 나름 귀여운 다람이, 토끼, 맛있는 빵. 근데 너무 더워서 눈물이 나. 그리고 요새 의도하지 않았지만 요새 보고 있는 진격의 거인. 아는 인물은 하나, 둘 밖에 이, 이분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오늘도 새로워진 디자인. 메인은 이거니까 이렇게. 어, 바짝 잘랐다. 약간 이런 여백의 미가 필요한데. 아, 아 이럴 거면 다 바짝 잘라야 돼. 가위질이 쉽지가 않구만. 쉽지가 않아. 딸기.
만약에 잡았을 때 이렇게 작아졌다고 칩시다. 그럼 이 loudness를 누르면 스킬을 알려드릴 때는 그냥 요거 볼륨 크기 그리고 얘를 이용해서 잡음을.
오늘 먹을 저녁입니다. 번이, 번이랑 피자, 이건 뭐지? 이렇게 명칭들이 다 있는데 총 여덟 개야. 아, 호떡. 흑당을 주는 호떡. 그리고 모찌모찌 치즈 스틱. 그리고 밀크크림 브레드. 아하, 이거 맛있던데. 이거 맛있고, 이거는 뭘까나? 아, 이게 그건가? 이 밀크크림 브레드고 이게 혼자서도 즐기는 연유 브레드. 그리고 이건, 아, 이거 맛있어요. 페스츄리인데 여기 딱 소세지 이거 제 최애입니다. 이게 오다니. 이건 항상 오는 빵이야. 소세지 빵. 오늘 제 저녁인갑니다. 그중에서도 오늘 이거랑 이렇게 두 개를 먹을 생각이에요.
저희 마을 테마송 들려드릴게요. 어떠신가요? <laughs> 괜찮나요? 스트레스 풀이요. 그리고 빨리 소진하고 싶은 스티커요. 메인! 귀엽게 잘 꽂죠?